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열 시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미국의 부채가 실시간으로 계속 늘어나죠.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으로 부채가 엄청 많고 지금 이것에 대한 한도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엔 굉장히 공포스럽고 불안하실 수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 정치적 쇼에 불과해요. 절대 디폴트 될 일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약세를 보인다고 한다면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 근데 왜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의 기회가 이캐시까지 연결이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지금 시장이 밀렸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단기 코인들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 알트 반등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주말장은 평일이랑은 달라요. 미국 시장이 열리는 것도 아니고 별개의 시장이기 때문에 단타장이 무조건 열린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아홉 시 오십육 분에 폴리메쉬 이백삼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사백 원이고 약 칠십삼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차 기준선 이백팔십 원 라인, 여기 이백팔십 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이 차 기준선까지 약 사백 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백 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칠십삼 퍼센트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미국 디폴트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물론 걱정은 되시겠지만 괜찮아요. 왜냐?
어차피 부채 한도 협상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 하는 거고, 이 디폴트 선언도 본인들이 하는 거고, 부채를 끌어다 쓰는 것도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다 결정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거 없다. 자기네 나라 누가 디폴트 시키고 싶겠어요. 그리고 미국이 디폴트 되는 건 전 세계 디폴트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다라는 거. 지금까지 매년 발생했어요, 이 문제. 근데 매년 극적으로 타결시키는 모습을 보이면서 항상 문제없이 잘 넘어갔다라는 거. 정말 이게 위기라면, 위험한 상황이라면 뭔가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았겠죠. 지금 이렇게 이야기로 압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 근데 한 가지 더 좀 안 좋은 내용이 있다면, 이게 조금 안 좋은 내용인데, 미국 당국 업계의 압박으로 비트코인이 밀리고 있어요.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국에서 최대 암호화폐 시장 조성자인 제인 스트리트와 점프 크립토가 규제 당국의 단속으로 암호화폐 거래 사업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암호화폐 투자 심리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디폴트에 대한 불확실성과 해당 내용에 대해서 투심이 얼어붙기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반등할 거예요. 이때 정점 찍을 거고 이캐시는 당연히 같이 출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런 패턴이 매번 반복이 되는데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패턴이 이게 왜 반복이 돼요? 이 사 년 주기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니까 이십이 년도 하락 마감했고 이십삼 년도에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어쨌든 간에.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결과는 정해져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비트코인과 함께 이캐시를 왜 봐야 되겠어요? 자, 이 구조적인 걸 보시면 비트코인에서 포크가 된 코인들, 여기서 비트코인 캐시가 발생을 했고, 이 비트코인 캐시에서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파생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게 rebranding 되면서 현재 이캐시가 된 겁니다. 이 비트코인에 대한 고질적인 문제, 저장 용량과 느린 처리 속도, 이것들 때문에 발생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그저 보완 정도만 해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가격에도 서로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이 정점 찍게 되면 얘도 당연히 오를 것이고 얘는 더 많이 오르겠죠. 왜요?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총 보세요. 칠백조 가까이 되죠. 그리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팔천칠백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캐시는 얼마예요? 이캐시 육천칠백억. 자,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가 rebranding 되면서 이캐시가 됐다고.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우면 어쨌든 상승할 거란 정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까지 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들어오시면 제가 당연히 이캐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 마찬가지예요. 추가 매수할지 손절로 다시 잡을지 그냥 홀딩할지 한 분 한 분 다 대응 전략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함께 대응하시고 단기를 하면 된다. 단기 트레이딩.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스윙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도 주말 불장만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한다고 치면 이건 이십만 원이고 이건 십구만 원이에요. 용돈벌이가 매일매일 된다라는 거고, 거기에 주말 불장까지 더해지면 먹을 거 당연히 많을 거고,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매일 이러진 않지만 생각보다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은 상승세가 유지가 될 거예요. 아, 올해 상승 시작했기 때문에 한 이십오 년도 이때까지는 충분히 비트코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 고점 try 이캐시 반드시 나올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천이백 퍼센트예요. 근데 이 고점 try 나오고 돌파까지 나오면 플러스 알파. 근데 비트코인 시장이 충분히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바닥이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하자? 관심을 갖자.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